분들 중에서 미혼인 네 분께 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왜요? 전 안 됩니까?
별로 궁금한 게 없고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그 네 분 아무래도 이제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라는 소재 자체가 뭐 그 설레는 감정을 연구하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사람을 탐구하는 프로그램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을 하시면서 뭐 그런 감정적인 뭐 격동적인 그런 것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사람을 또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하고 이해하는 그런 과정이 또 있다고 생각이 좀 드는데, 아무래도 네 분을 좀 비교를 하면 남자 출연자인 이제 김대호 아나운서나 유병재 씨 경우에는 좀 연애에 좀 어색할 것 같은, 좀 미숙할 것 같은 그런 좀 이미지가 있으시고 실제로는 다를 수 있겠으나, 그리고 그 이은지 씨나 이제 권은비 씨 경우에는 좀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좀 드러내는 그런 좀 이미지가 있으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남자 출연자분들께는 좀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좀 얼마만큼 좀 많이 본인이 그 사람을 탐구하는 방법이 좀 늘었는지 깨닫게 된 바를 좀 사랑에 대해서 나름대로 좀 깨닫게 된 바를 좀 여쭤보고 싶고, 그리고 여자 출연자 두 분께는 좀 주변을 같이 출연하면서 가장 많이 좀 늘었다, 이 연애에 대한 생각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연애에 대한 스킬이나 이런 걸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은 사람, 가장 아니면 가장 좀 독특한 연애관을 갖고 있는 것 같은 사람은 누구신 것 같으신지 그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스포츠 경향 하경환 기자님이 질문 주셨는데요. 정리해보면 이겁니다. 남자 출연자 두 분께는 연애를 잘 못할 것 같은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깨달은 바가 있으신지 맞나요? 이런 질문이 맞을까요? 네, 맞다고 동그라미를 해주셨기 때문에 대답해 주시면 되겠고, 여자 출연자분들께는 다른 그 두 분의 출연자분들이 제대로 배운 것 같은지 아니면 못 배운 것 같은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평가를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남자 출연자분들 의견부터 들어볼까요?
네, 사실 말씀 들으면서도 굉장히 놀랐었던 게 실제로 거의 정확히 보셨고 저희가 이제 촬영하면서 저희끼리도 그렇고 제작진들한테도 들었었던 이야기가 일단 이석훈 씨는 굉장히 냉철하게 정말 정확하게 잘 캐치를 하시고 은지 씨, 은비 씨도 정말 좀 놀랄 정도로 좀 잘 캐치를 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항상 우리가 서로 맞춘 것도 아닌데 이제 김대호 아나운서하고 의견이 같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는 사실 그런 이미지가 제 속에선 아니셔가지고 굉장히 약간 좀 동질감도 느끼고 약간 불안함도 느끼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하면 다 틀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전체적으로 이 분위기가 굉장히 불쾌하고요. 예. 저는 굉장히 지금 그 상황을 오히려 좀 제가 미리미리 맞춰버리면 좀 약간 두려울 정도로 정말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아, 김대호 말이 맞았구나라는 정도의 날카로움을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두 남성 출연자에 대한 다른 분들의 생각이 정말 궁금하네요. 먼저 네, 이석훈님 잠시 할 말 있으셨던 것 같은데.
아니, 저희가 방금 전까지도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들어왔는데 분명히 다 틀린다고 얘기를 전해 듣고 왔는데도 <laughs> 저렇게 얘기하시는 걸 보고 아, 김대호 아나운서 대단하다라는.
아직 결과는 못 봤으니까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뭐 다들 뭐 저희가 사실 이 프로그램이 뭘 맞추고 이런 프로그램이 아니잖아요.
네.
같이 이제 워낙에 공감하고 빠져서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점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만큼 공감을 많이 일으키는 방송이면 사실입니다. 네.
공감과 몰입을 얼마나 불러일으키면.
사실입니다. 예, 예.
네, 이제 여자 출연자분들의 이거에 대한 생각이 너무 궁금해지는데.
네. 가끔 이제 아무래도 리얼 연애 프로그램 이런 걸 보다 보면은 막 저거 저거 저렇게 한 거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맞지? 그래서 두 분이 엄청 신나게 얘기를 하시면 은비 씨랑 저랑 네? 이런 적이 조금 몇 번 있었어요. 예. 그렇지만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솔직한 표현들 때문에 저는 가끔 제가 스튜디오에 있는 건지 저희 집에 있는 건지 좀 헷갈리거든요. 예, 그냥 진짜 친구들이랑 다 같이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고, 뭐 두 분 중에 더 연애 스킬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누가 늘었냐고 여쭤보신다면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그래도 저는 대호 선배, 예, 대호 씨가 좀 많이 는 것 같아요.
오, 어떤 면에서?
매주 매주 가르마가 조금 느낌이 달라지더라고요. 예.
뭐 소위 말하는 이제 뭐 플러팅의 기술도 많이 습득하고 있으니까요.
예, 많이 습득하고 있고 눈빛도 조금 더 약간 촉촉해지고, 예, 그래서 대호 씨가 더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옆에 계신 유병재님 울지 마시고요. 우리 권은비님 의견도 아직 들어볼 수 있으니까.
아, 네. 저는 이제 아무래도 보는 시선 자체가 이제 저만의 개인적인 취향이기 때문에 이게 뭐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저의 경험으로 또 저의 상상으로 또 제가 생각했던 것들로 또 판단을 하기 때문에 결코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그 김대호 선생님이랑 유병재 선생님께서도 맞출 때가 종종 있어요. 그리고 저희보다 또 더 냉철할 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시선으로 봐주니까 아, 이건 나만의 시선이고 아, 이 선생님들은 또 이렇게 봐주시는구나 하면서 또 다른 시선을 볼 수 있어서 조금 새로웠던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을 이제 뽑는다면 저도 김대호 선생님께서 말하실 때 연애를 많이 쉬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빠르게 알아채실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결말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김대호 아나운서 선생님께서 맞추실 수도 있는 거고, 네. 약간 반전 매력이 굉장히 있으신 분 같아요.
제가 한 7년 동안 집에서 이제 섀도우 복싱까지는 안 돼도 섀도우 연애는 좀 해봤기 때문에 예, 많이 연습하고 나왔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김대호 아나운서가 두 표를 받아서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